응, 한 판 겨뤄보고 싶으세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주세요.
퍼스트 블러드.
네, 궁하 안녕하세요. 김궁입니다. 이번 판에 아칼리 상대로 정복자 룬을 들고 갔는데 이건 사실 일부러 든 게 아니고 미드 블라디였는데 블라디가 이제 top인 줄 알고 정복자 룬을 들고 갔다가 당황을 했죠.
미니언들이 생성.
일 레벨에 킬을 내서 그 돈으로 제어ward를 사가는 모습입니다. 수면용 풀게임은 오랜만이네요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안전하기 전에 거슬리는 채팅창 위치 조정해 주시고, 네, 참고로 아칼리 상대로 저는 착취의 소나기 룬을 보통 사용을 하고 방어 하나 마법 정역 하나 이렇게 들고 가는데, 요즘에는 그 세체포님이 칼라비 쓰시는 거 보고 저도 칼라비를 들어봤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
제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 영웅이죠?
아, 이거는 이제 본캐 솔로 랭크 그랜드 마스터 구간이고요.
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.
아칼리가 빡세게 미니까 그냥 라인을 이제 당기는 방향으로 하고 안정적으로 이 레벨을 찍을 생각입니다.
이렇게 휘두르는데 안 맞고 배기겠어요?
에이, 다 놓치겠네.
몰래 다가오기만 해봐요.
아칼리가 좀 깊게 내려가서 와드를 한 것 같죠?
우와!
대충 위치를 찍어줍시다.
좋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에요.
극초반 구간에는 아칼리의 저 큐평큐평 하는 저 딜교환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삼 렙까지는 사려주시고 삼 렙부터는 이제 딜교환을 어느 정도 받아쳐주시면 되겠습니다.
내려치죠! 현재 상태 백 퍼센트.
라인 한번 당겼다가 미는 구도기 때문에 빅 웨이브를 형성을 할 수가 있죠. 여차하면은 다이브 설계도 했던 건데 아칼리는 장막이 있어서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.
정말 제맛이야 그 자체네요.
이제 탈리아가 온다네요.
제맛을
라인이 들어가고 벽궁 하면은 잡을 법도 하긴 한데 벽궁각을 안 주죠. 살짝 실수. 수확했네요. 이거 근데 한번 긁어놨기 때문에
어때요?
top에서 쫓아내면은 이 웨이브를 태울 수가 있겠죠? 이런 식으로 득점입니다. 아칼리가 이제 텔을 써서 복귀를 할 것 같으니까 조금 일찍 빠져서 귀환을 해줍시다. 팔백삼십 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루비 수정의 신발이나 도란검의 신발 뭐 이 정도 샀을 것 같은데 외상을 이용해서 밤의 불씨 사준 모습이고요.
좋네요. 영웅 좋았어. 맞아요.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.
탈리아가 한 번 더 온다네요. 자, 아칼리가 노련한 게 벽각을 굉장히 안 주더라고요. 뭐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하면 몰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쉬바나가 체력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나가서 벽각을 시도했는데 아우 너무 아쉽죠. 살짝만 위로 꺾었으면 아마 벽각이었고 킬이었을 것 같네요.
오! 아니에요. 수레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
보이는 득점은 없지만 정글러가 이렇게 봐줘서 상대방을 몰아내면서 경험치 차이를 조금씩 냈기 때문에 top 입장에서는 정글이 투자를 잘 해주어서 이득을 봐준 거고 이거를 잘 굴려줘야 할 겁니다.
잠깐, 여기 왜 돌아왔더라?
이번에는 외상을 해도 좋은 템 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도란검으로 외상인 한 턴 패스해주고 아래쪽 바위게에서 이제 쉬바나랑 탈리아가 만날 것 같네요. 쉬바나는 어느 정도 말렸죠. 탈리아가 지금 성장을 더 잘했고
절대 제 마음을 편하게 해서는 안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에서는 킬이 나왔고 아군 죽었고 미드 정글은 주도권을 가져온 듯 싶습니다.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내려치죠! 방패맛 어때요? 제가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
지금 네
방패맛을 보여드리죠.
공으로 딜교환 빡세게 한번 넣어주고 계속해서 다이브 압박을 줍시다. 원콤피기 때문에 벽공 당하면은 원콤 라는 압박감을 좀 심어주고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
포탑골드와 함께 계속 압박, 다이브 압박을 넣어줍니다.
방패맛을 보여드리죠.
W가 돌았으니까 이건 킬각이죠. 벽에 안 박아도 이렇게 E 하고 W를 킨 상태에서 큐알을 하면은 킬각입니다.
그러지만 않... 어, 지금은 정말 힘드네요.
정글러 입장에서도 이제 top에 해준 투자가 킬로 이어지니까 조금은 안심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템이 좀 고민이 됐었는데 상대방 조합이 루시안 빼고는 다 이제 에이피이기도 하고 에이피 비중이 매우 높죠. 거기에 좀 공격적으로 빌드를 짜고 싶어가지고 주문 포식자를 선택을 했고 트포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워서 이런 식으로 설계를 했습니다. 주포 하나만 올려줘도 블라디, 쉬바나도 에이피고 괜찮을 것 같아요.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궁을 뺐죠. 아, 대포.
내려치죠! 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굉장히 탈리아님이 맵을 넓게 넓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나이스. 정글 버스 냄새가 조금 납니다.
시간이 이제 십 분인데 타워 골드를 거의 다 뜯었죠.
한 걸음 걸을 때마다
눈에 보이는 일 킬 이 어시가 전부가 아니라 top의 격차는 경험치적인 부분도 그렇고 타워 골드도 그렇고 해서 조금 생-, 보이는 것보다는 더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
딱 봐도 제 망치랑
학살 중입니다.
텔포가 십이 초인데 좀 아쉽네요. 지금 bottom 합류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블라디가 내려갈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아트록스 대신해서 미드 커버 한번 해주고 top을 올라갈 생각입니다.
제 맛을 보여드리죠. 어, 한판 겨뤄보고 제 망치와 좋대요.
서로 텔포가 돌았다고 콜을 해주고, 그래서 주문 포식자를 올렸기 때문에
꼼꼼히 살펴.
어, 짧게 짧게 딜교환하면은 데미지가 꽤 괜찮을 거예요.
제 맛을 보여드리죠.
이렇게 서로 템이 어느 정도 나온 시점에서는 아칼리 입장에서는 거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근접, 근접해서 kiting하는 구도로 가는 게 좋고, 뽀삐 입장에서는 아예 몸을 딱 붙이고 인파이팅 하는 쪽으로 가는 게 딜교환이 더 좋습니다.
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아, 일 초만 더 기다렸으면은 저 궁 정도는 뺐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.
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고요? 주인이죠? 내려주시죠! 덤벼보시죠! 다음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.
아칼리는 아트록스에게 맡기고 정글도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잡겠죠? 라인을 같이 밀어줍시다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건
여기까지가 적정선인 것 같아요. bottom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이쪽에도 올라가서 블라디 쪼여줍시다. 죽으면 bottom, bottom 잘못이지.
오, 오케이 살았지? 나이스. 게임이 터져갑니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물론 상대방의 그 에이피 비중이 높아서 헤르메스 신발도 생각을 해봤지만 아칼리의 평타, 그리고 계속해서 마법 저항력 아이템을 올릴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루시안의 데미지를 생각을 하면은 닌자 타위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시식이라고는 세주아니 정도밖에 없죠.
정말 대단하신 그 자체네요.
세주아니는 저를 보지 않을 거고요. 그래서 닌, 닌자의 신발을 선택을 해줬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 갈래로 머리 닦기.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네, top은 채굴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뒤만 봐주면 타워를 깰 수 있어서 위쪽을 봐주신다고 핑을 찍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아마 이제 전령 컨트롤까지 여-, 연결이 되는 부분이겠죠.
맞아요. 보기보다 더 무겁다고요.
딜견 한 세트면은 아칼리가 이렇게 체력이 저, 저 정도 빠집니다. 이거는 주문 포식자와 도란검의 힘이죠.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래요. 수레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
에이피 시바나는 이렇게 강제해서 궁극기를 좀 미리미리 빼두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궁 변신해서 지-, 저거 E 쓰는 거 말고는 딱히 존재가 의미가 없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아래쪽 미드 공성을 하는 저 두 명 인원을 싸먹는 게 맞는데
제 망치 편하게 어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따라오면 죽을 것 같았는데 역시 죽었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원딜 왕자님들 상황을 좀 더 읽었으면 좋겠다.
Double kill, triple kill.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
저도 저 트리플 킬에 밥숟가락 얹을 수 있었는데 원딜러 봐준다고 한번 뒤돌았던 게 너무 아쉽네요.
제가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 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
이제 뽀삐는 인원 분배에 있어서 팀원들을 좀 편하게 만드는 역할로 음, 사이드를 돌아주면 될 것 같고요. 타워를 깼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는 블라디를 뭐 어떻게 죽이겠다는 건 아니고 여기 올 거는 상대방이 올 게 없는 걸 아니까 라인을 다 밀어놓고 가기 위해서 상대방 밀어낸 겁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
집 갈 때는 처음부터 안전한 데에서 가도록 합시다. 탈리아가 말도 안 되게 성장을 한 상태고 십육 대 칠에서 bottom이 거의 데스 지분이 bottom만 계속 죽었다고 보면 돼요.
전설의 출현.
망치, 조심하시죠.
요즘 뭐 bottom 게임이네 상체 게임이네 하고 맨날 싸우죠. 원딜러들 서포터들을 상체 게임이라고 그러고 또 탑솔러들 미드라이너들 막 bottom 게임이라는 사람들도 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정글러가 위쪽을 봐준다 이러면 상체 게임, bottom을 봐준다 그러면 하체 게임, bottom 게임
사실
인 것 같아요. 결국엔 정글 게임이죠. 그러면
영웅이 이렇게 많을지 누가 알았겠어요? 그 맛을 보여드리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항상 이 라인을 먹, 라인 관리를 하고 미니언을 획득하는 과정이죠.
여기서 보셔야 할 거예요.
사이드 운영을 할 때에는 이 과정들, 합류나 교전에서의 동선들이 굉장히 자연스러우면 자연스러울수록 좋습니다. 억지로 하지 않고 물 흐르듯이 이제 운영이 이어지면 좋겠죠.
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또 외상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돈을 애매하게 들고 있을 때 일시불로 사줄 수 있는 것도 있고, 뽀삐의 경우에 부패 물약과 도란검을 자주 사다 보니까 템창이 모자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외상을 통해서 그 돈을 못 쓰는, 잘 굴리지 못하는 이런 부분을 해소할 수가 있는 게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칼리가 던졌죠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는 인원상 무조건 이기는 구도고, 저는 저 먹잇감, 먹잇감 포착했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비록 방템은 두 개밖에 없지만 레벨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해도 무조건 잡을 것 같아요.
뭘 그렇게 쳐다보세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방패 맛을 보여.
전설의 출현. 더블 킬.
무난하게 버스 타고 이길 것 같네요. 역시 top은 버스 타는 맛이죠.
방패 맛 어때요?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. 방패 맛을 보여. 오!
제가 다이아부터 계속 랭크 게임을 해온 결과 그 이 그랜드 마스터 뭐 크게 높은 구간은 아니지만 여기와 좀 더 밑 구간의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게임의 템포인 것 같아요. 굉장히 빨리빨리 게임이 진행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.
이야, 화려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 갔어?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전설의 취
못 잡을 것 같죠? 못 잡을 것 같아서 화나꿀벌한 거야.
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
와, 진짜 아트록스. 세계에서 제일 끈질긴 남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물까지 쫓아가네. 결국 잡았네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거 못 맞고 아마 죽을 것 같죠, 바루스? 얼른 가서 막으러 갑시다.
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본 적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변수는 딱히 없고 게임은 거의 끝난 것 같아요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상대방 저 대놓고 몇 초 동안 때려도 안 죽을 것 같죠.
내려치죠! 현재 상태 백 퍼센트! 이게 최고겠죠?
아니, 뭔가 기분 나빠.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 추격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마 게임 끝난 것 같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이대로 게임은 승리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궁이었습니다.